니카 반란과 로마의 마지막 시민주권 선언.
로마는 시민이 곧 국가의 주인이었던 도시였습니다. 그 전통은 콘스탄티노플로 이어졌고 그 도시에서도 시민들은 여전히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콘스탄티노플 히포드롬에서 열리던 전차 경기에서 자신이 원하던 팀을 응원하던 응원단은 시간이 지나며 사실상 정당처럼 기능했고 전차 경주일은 민중이 정치적 입장을 드러내는 날이 되었습니다. 청색당과 녹색당은 본래 전차 경기 응원단에서 출발한 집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이들은 단순한 스포츠 팬덤을 넘어 정치적 충성심과 종교적 노선을 대표하는 거대한 민중 세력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적대도 격렬했습니다. 경기장의 난투, 신학 논쟁, 심지어 귀족과 평민 간 갈등까지 그들은 거의 모든 이슈에서 충돌했습니다. 하지만 유스티니아누스의 통치는 그 적대마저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민중에게 과중한 세금을 물렸고 정치와 종교 모두 황제의 권위 아래 통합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니카 반란이라는 이름의 폭발로 이어집니다. 청색당과 녹색당이 사상 초유로 한 목소리를 낸 사건. 처음엔 단순한 훌리건처럼 보였던 군중은 점차 정치적 데모 집단으로 변해갔습니다. 이렇게 모인 민중은 로마의 전통에 따라 새로운 황제를 지명합니다. 원로원은 유력한 정치인 중 한 명을 후계자로 지목했고 히포드롬은 곧 제2의 민회처럼 기능했습니다.